그래서 제가 회사를 이제 팔 년 차로 다니고 있는데 내가 직접 아이디어나 기획안을 제시를 해서 바로 팀을 구성해서 실행할 수 있는 기회가 사실은 굉장히 늦게 오잖아요. 회사에서 할 수 없는 경험을 창에서 할 수 있어서 그때 굉장히 뜻깊었고 지금도 그래서 더 즐겁게 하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직장인 창업 부트캠프 창 일기 수강생 김수민이고요. 코리안리 재보험에 재직 중에 있습니다. 창업에 대한 로망이 대학생 때부터 쭉 있어 왔는데 직장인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주저않고 바로 지원하게 됐었어요. 아마 일요일 밤이었던 것 같은데 블라인드에서 <laughs> 광고를 봤거든요. 지금 도전하세요 뭐 이런 문구였던 것 같아요. 아이디어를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게 한 가지 있었는데 그걸 직접 만들 수 있게 어, 도와주신다고 해서 뭐 다양한 사람들도 만날 겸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 토요일 종일 주중 한 네 시간 정도 말씀을 하셨는데 훨씬 사실 더 많은 시간 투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 숙제 같지 않고 제가 원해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굉장히 즐겁게 하고 있고 업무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을 해서 제 여가 시간을 좀 더 확보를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코딩 완전 처음이었어요. 전혀 배워본 적이 없었고 어떻게 돌아가는지조차 몰랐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쉽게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뭐 깊이 들어가는 거는 조금 다른 문제이지만 굉장히 효율적으로 가르쳐 주셔서 제가 구현하고 싶은 것, 만들고 싶은 것, 그것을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어서 개인적으로는 초보자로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배웠었습니다. 사실 제가 창을 수강하게 된 이유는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수강이 가능해서 신청을 했는데 백 명의 동기들과 그리고 스파르타 뭐 대표님이라든지 매니저님들이랑은 개인적으로 만나고 싶다라는 욕구가 사실 조금 있었거든요. 근데 오프라인 북클럽을 이 주마다 진행을 해주셔서 그 앞마당에 방문을 해서 수강생들도 만나고 뭐 범규 대표님도 직접 만나 뵙고 그리고 토요일도 이제 실전 프로젝트를 위해서는 개방을 창 수강생들을 위해서 해주셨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모여서 같이 코딩하고 기획하고 그런 부분들이 되게 온라인이지만 오프라인 환경도 제공해주는 그런 서비스적인 부분이 되게 만족스러웠어요. 이십육 조 징글팀의 팀장인데요. 익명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. 징글이라는 앱이고요. 네, <laughs> 제가 재작년에 하도 징징거리다가 주변에 좀 익명으로 마음껏 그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존의 에스엔에스는 다 자랑을 하거나 뭐 광고가 많거나 이런 플랫폼들인데 저희는 징징거릴 수 있는 정말 징글징글하게 징징대는 그런 서비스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저희는 어, 다 직장 다니고 있는 팀원들이고요. 한 분은 본업이 개발자이신 분, 한 분은 본업이 디자이너, 브랜딩 하시는 분, 그리고 한 분은 세일즈 기획 담당하시는 분인데 그 각자의 역할과 각자의 경력을 이렇게 덧붙여서 시너지를 내면서 지금 굉장히 즐겁게 일을 하고 있어요. 토요일은 종일 같이 수- 수업 시간은 같이 하고 있고 주중에 한 번 정도 게더에서 만나서 또 회의도 하고 그리고 연락은 매일같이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이 팀을 만나게 된 게 굉장히 재밌었던 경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회사를 이제 팔 년 차로 다니고 있는데 내가 직접 아이디어나 기획안을 제시를 해서 바로 팀을 구성해서 실행할 수 있는 기회가 사실은 굉장히 늦게 오잖아요. 이 경험이 개인적으로 그리고 업무적으로 활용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회사에서 할 수 없는 경험을 창에서 할 수 있어서 그때 굉장히 뜻깊었고 지금도 그래서 더 즐겁게 하고 있어요. 그냥 재밌겠다 싶어서 시작을 했고 계속 하게 된 이유도 어 너무 재밌다 해서 계속 하게 됐는데 지금은 목표를 어, 생겼다라고 하면은 재밌는 걸 계속 하고 싶다. 이렇게 사이드 프로젝트를 돌리는 게 굉장히 경험도 풍부하고 개인적으로도 되게 재밌어서 이런 것들을 찾아서 계속 조금 조금씩 해보지 않을까 싶어요. 누구나 큰 일을 낼 수 있는 거잖아요. 네. 조금 오글거릴 수도 있지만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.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 가장 많이 변화시키는 거는 저는 스타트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문화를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어서 어, 제 시야가 훨씬 넓어진 어, 경험이라서 터닝 포인트라고 저는 하고 싶습니다. 네.
맞아, 맞아, 맞아.
창은 뭐 물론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들으시면 좋겠지만 저는 내 일을 좀 더 잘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도 추천합니다. 어, 내 일이라는 게 꼭 내가 오너가 아니더라도 직장인으로서도 주인 의식을 가지고 또 새로운 도전을 하고 이런 일들은 모두에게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그 마인드셋과 그 스킬들을 배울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라서 내 일을 좀 더 잘하고 싶다면 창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. 어, 말 잘한 것 같아요.
네.
<laughs>